네, 안녕하세요. 어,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 목요일, 에, 새직업 새 일자리로 다 함께 잘 사는 새세상 플랫폼 중개사, 어, 정광훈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대전 창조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미리 말씀드린 대로, 어, 새정치의, 에, 국민의당의 안철수님께 드리는, 음, 영상 편지를, 어, 녹화하겠습니다. 어, 새 정치도 또 새로운 기업도, 어, 구태 수직 구조와 갈등 대립으로, 어, 수평 구조로 새로운 세상, 새로운 기업을 만드는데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새 정치 또 새로운 기업들을, 어, 연이어서, 어, 제가 그동안 경험하고 또 준비한 해법을 영상 편지로 전달해서, 어, 응원의 메시지로, 어, 다 함께 잘 사는, 어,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세상 반드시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자, 안철수님과, 어, 저와의 인연은, 어, 제가, 어, 사업을 정리하고 어렵게, 에, 택시 운전으로, 어, 새로운 삶을 살고 있을 때, 어, 아이엠에프 이후에, 에, 사십, 오십 대들이 이, 많이 변한 것을 느꼈습니다. 어, 힘들게 살다 보니, 어, 더 삭막해지고 서로, 어, 도울 줄도 모르고 오히려 만나는 것 자체도 부담으로 느끼는 이런 사회 현상을 보고, 어, 정말, 어, 암울했습니다. 어떻게 이 험난한 세상을, 어, 이겨내고 살아갈 것인지. 그러나, 어, 그 당시에, 에, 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어, 옛날 책을 다시 꺼내보았고, 거기에서 엘빈 토플러의, 에, 부의 미래, 음, 그 외에도 엘빈 토플러가 남긴 유작은, 음, 제가 다시 다 공부를 했지만, 어쨌든 그 안에서 새로운 세상, 또 새로운 사람들의 출현을, 음, 공감했고, 그리고 새로운, 어, 사람의, 에, 리더들의 출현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에, 안철수님의, 에, 위대한 용기로, 어, 정치계에 들어오셨을 때, 아, 저는 감동했고, 어, 정말로, 어, 희망을, 용기를 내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위로부터의 개혁을, 어, 대한민국의 안철수님께서, 어, 실천하시고, 어, 저는 음, 밑으로부터의 개혁, 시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어, 전파하는 일을 음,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어, 정말 힘들게 살면서, 어, 삶에 의욕이 없을 때, 에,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신, 음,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어, 인생, 이 사업의 제 멘토이시며, 어, 스승이시며, 어, 어, 저한테는 영웅이시죠. 그리고 이제, 에, 그동안 정치 사 년 내지 오 년의 과정에, 어, 정말 이 시대의 세종대왕 같은 의인, 성군, 영웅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지난 대선, 지지난 대선 때 양보, 어, 위대한 양보에서 보셨고요. 어, 그 결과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또 지혜를 우리 지지자들에게 보여주셨고, 또 과거에 기업을 하실 때 컴퓨터 백신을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에게 애민, 애향, 애국의 실천을 보여주셨고, 정말 기업을 운영하실 때, 또 대학에서 강의하실 때, 또 그 이후 지금 국민의당을 만들고 새로운 정치를 지금 걸어오시는 길, 정말 우리 역사에서 배운 대로 성인, 석학, 영웅들의 실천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어, 세상 사람들이 이 각박한 세상, 어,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만연돼서 어, 수직구조의 기능이 불가능하게 된 이렇게 에, 오염된 세상에 에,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 물질에만 에, 관심을 두고 어, 선택하고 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에, 새정치가 아직 빛을 발하, 발하, 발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제가 공부한 대로 또 우리 안철수님, 또 우리 주변에 계신 지금 플랫폼 전문가들, 선 기업인들, 선 지식인, 선 정치인들을 보면 그 공부하고 실천하는 과정이 거의 다 똑같죠. 어, 그것이 자연법칙, 세상 이치고, 이치이고요. 어, 그래서 세상의 이치 또 미래를 알기 때문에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시는 신패러다임을 갖추신 분들이죠. 그러나 음, 구태에 오염돼서 어, 사이비, 짝퉁, 가짜들에게 속고 어, 거기에서 어떤 이득을, 반사 이득을 이기려고 하는, 음, 공생관계, 또 반대편인 적, 적대적 공생관계가 거대 양당들이 이 대한민국을 망쳐놓은 것이죠. 그리고 그분들의 생각과 패러다임이 이제 대한민국을 수렁, 늪, 위기로 몰고 가는 망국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방치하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뻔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 안철수님께서 또 열, 어, 헌신적인 희생으로 지금 음, 새정치를 실천하고 계시기 때문에 에, 나날이 새로운 동료 동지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기업인들과 새로운 플랫폼 기업으로 선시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택시계에는 음, 카카오 택시 덕택에, 또 공인중개사들은 직방 다방 애플리케이션 덕택에 에, 융합이라는 것, 또 공유 상생의 에, 필요성을 느끼고 서서히 깨이고 있습니다. 단지 예, 먹고 살기 바빠서 공부들을 못해서 어, 자신들이 오염된 사실을 모르는 것이죠. 어, 어, 사이비 짝퉁 가짜들의 눈에는 어, 역시 사이비 짝퉁 가짜가 밖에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동시대를 사는 음, 우리 시민들, 어, 우리 국민들은 어, 그동안 배울 만큼 배웠고 어, 또 경험할 만큼 했기 때문에 어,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 음, 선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인, 석학, 부처님, 예수님 같은 실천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빨리 자각해야 합니다. 내가 어, 성인, 석학, 부처, 예수, 또 그 위대한 스님, 위대한 어, 목사님들처럼 실천할 때 에, 그런 좋은 인연이 나한테 다가오고 어, 좋은 인맥을 함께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내가 오염돼서 내가 사이비 짝퉁 가짜인데 어떻게 좋은 인연을 기대하겠습니까? 내가 오염돼서 자신만의 이득, 자신의 가족, 또 자신의 편든 사람들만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그 구태, 구습, 낡은 수직구조의 패러다임에서 어, 벗어나지 못하면 어, 절대로 어, 행운 대운 만복을 받을 수가 없, 없습니다. 또 그리고 그 사실을 가장 가까운 우리 자녀들이 알고 있고 우리 가족, 주변 사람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함께하는 그분들에게도 뭔가 어, 좋은 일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히려 어, 함께 하시는, 어, 구태 주변 분들 때문에, 예, 줄어들고 사라지는, 어, 일거리, 예, 또 직업에, 예, 잘못, 음, 현혹돼서 오히려 수렁 늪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네. 어, 지금은, 어, 구태의 모든 방법, 기업들이 서서히 줄어들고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변화하거나 혁신, 에, 혁명을 이루면, 어, 더, 더 나은 발전, 진화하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모두 자멸 공멸입니다. 박근혜, 최순실이 그랬고 지금 현재, 에, 앞으로 잘 가야 할 텐데, 에, 민주사칭하는 이 패거리들이 또, 어, 많은, 음, 국민들을 수렁으로 넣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 지금이라도, 어, 반성하고 회개하고, 어, 거듭난다면 앞으로, 어, 존경받는, 음, 정권을 마무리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음, 반드시 제이의 촛불 민심으로, 어, 내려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이런, 음, 절체절명의 대한민국의 현실 위기를 우리는 자각하고, 어, 안철수님과 우리 또 우리 주변에 전국에 계신 우리 동료 동지분들이, 예, 신패러다임 갖추는, 음, 전파 운동을, 어, 가장 중요한, 에, 재건, 음, 사업으로 인, 인지하시고 좀 더, 어, 정당과 함께, 에, 또 우리 단체들과 함께 신패러다임 전파 운동을, 에, 새 국가 운동으로, 어, 확대, 에, 알려야 합니다. 신패러다임만, 어, 갖추면 새로운 직업도 함께 할 수 있고 새로운 정당도 함께 할 수 있고 새로운 모든 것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융합 공유 상생이 가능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어, 정말 험난한 이 모든, 음, 현실을 왜곡하고, 어, 감추고, 어, 변질시키는 사람들에 의해서, 어, 대한민국은, 어, 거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준비된 분들이 먼저 앞장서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어려운 우리 국민들에게 새 직업, 새로운 일자리로, 어, 희망과 용기를 전할 때 아마 감동을 하고, 어, 제가 그랬던 것처럼, 어, 전 국민이 우리 안철수님을 지지하고, 어, 다 함께 하나의 팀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네.
두서없이 말씀을 드려서 조금 난해하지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융합공유 상생의 현실, 우리 안철수님과 함께 전국에 계신 우리 동료 동지분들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가 사십이 퍼센트, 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돼서 반드시 이십일 세기 행운 대운 만복으로 직접 민주주의까지 실현하는 날까지 계속 이어가야겠습니다. 안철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요. 또 용기 내셔서 우리 대한민국에 준비된 우리 동료 동지분들과 반드시 세계 초일류 국가로 나아가는 기틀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어, 가까운 시일에 꼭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